나 노래 하나만 해도 됨? 노래 마려운데?
뱀파이어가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선물이었는데 사장은
감제이만 할 수 있는 슈의 옷가게.
딱 한 곡만.
모르겠지 기억할까.
딱 한 곡만. 진짜 딱 한 곡만. 딱 한 곡 진짜. 할게.
미친 여기서 샤큘이 나온다고? 제큘은 눈이 넘야해. 아 변태 아닙니다.
겠냐고?
한 곡만 하자.
어딜요 안 돼요. 한국도 안 돼?
되겠냐?
안 돼 돌아가.
한 곡만. 아 진짜 딱 한 곡. 아 지금 목 진짜 괜찮아서 그래. 한 곡만 하자. 아니 왜 노래하겠다는데 못하게 하는 거야.
노노노노노노노.
하지마. 안돼 돌아가.
노래 금지.
유턴 빠꾸.
진짜 딱 한 곡 함. 나를 걸고 딱 한 곡.
말려도 하시겠죠 뭐.
감제이 들어가.
이렇게 돈으로 두들겨지는데 하시려고요?
안돼. 멈춰.
안 돼요 돌아가요. 의사 선생님 뭐라고요? 제이씨 노래를 또 부르셨다고요?
여기 매화가 핀 이유를 내게 물으면 지난 봄이 짧아 다시 폈다 하겠소. 매일 밤 짙어지는
안 부르잖아. 껐잖아.
꽃내음으로 추억하듯 되살려 보내. 희미하게 쓰러졌다 다시 온 봄 그 사이 흩날리는 꽃잎이 되려 하네. 춤을 추며 피워내는 만개한
삐졌어?
그런 표정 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꽃잎 사이
며칠만 있으면 더 좋아질 텐데 왜 그러세요?
거야. 친구들 말 좀 들어 이 개쪽이야.
어르신 보정하세요.
우려내.
너무 가까우세요. 아직 저희 그 정도는.
야 잠깐만. 또 지게 여기 남아.
내가
아, 노래 마려운데. 그냥 그렇다고. 어. 아니, 하겠다는 게 아니라, 아이씨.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다고, 엄마!
뭔지 모르지만 탱고들이 노래 부르지 말라니까 하지 맙시다. 참아봐요.
네. 아유, 오만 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정말 감사합니다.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 노래 부르다 그럼 또 사장 금주날 더 늘어나겠네.
고마워요. 아니야, 들어봐. 지금 노래 딱 한 곡 하면 목이 싹 풀린다니까? 진짜로. 내가 내 목을 알잖아. 지금 딱 한 곡 하면 목이 싹 풀리는데 아가리 닫을까? 오케이, 아가리 닫음.
응, 돌아가.
오케이.
노래 불러 콜라 먹어, 탱고들은 먹어, 술 먹어, 탱고들은 먹어.
존나 짜증.
그리고 당신은 의사가 아니지.
감제이 노래 부르지 마. 아. 아.
사장아 이거 줄게 좀 참아봐.
음. 근데 노래를 왜 못하게? 아, 오만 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근데 나 왜 노래 왜 못하게? 왜? 그럼 잠깐만. 허밍은 돼? 허밍은 돼? 들어봐 얘들아. 자, 우리 정확히 정리하자. 허밍은 원래 결절이 왔을 때도 목을 풀 때 쓰는 용도야. 실제로도 이제 방송하기 전에 허밍을 좀 많이 해줘야 돼. 그거는 돼? 안 돼? 그러면 이건 돼? 이것도 안 돼? 어, 음.
근데 진짜 이제 좀 살만한가벼. 노래 부르고 싶다는 거 보니. 목 아플 땐 시름시름 하더니 어제도 방송 끝으로 가니까 목 하더만 목 좀 쉬게 해줘.
의사쌤에게 허락받으면요.
어제 방송 끝에 어, 감제이 아가리!
응, 안 돼, 돌아가.
아가리!
아씨.
혹시 세상에 너 혼자 남겨진 것 같다면 아름답게 핀 저 꽃이
뱀파이어만 하면 억울해 보인다고? 그게 아니라 지금 억울해. 지금 억울하다고 내가. 이걸 해서가 아니라 지금 이미 억울해.
그렇게 노래가 부르고 싶다면 노래 대신 누나는 어때요?
닥칠게.
유튜브 다시 보기 목 다 갈리지더만 오죽하면 미션 걸었을까?
성대결절 완치될 때까지만 참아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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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원 감사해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나 오케이. 더 이상 안 함. 다음 주에 뒤졌다. 진짜 뒤졌다.
나 결절 때 의사쌤이 말도 하면 안 된다던데 노래를 듣는 건 얼마든지 가능하잖아.
생코드 돈으로 눈화중하는 거 눈물겨운데 좀만 참아주세요.
아, 근데 진짜로 그 의사쌤이 딱 한마디 있어요. 이제는 많이 괜찮아졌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도 안 되겠죠? 네. 오케이. 세 번 찍어서 안 넘어갔으니까 이제 안 함. 어. 원래 고백도 딱 세 번 이상 하면은 그때부터 추남이야. 안 됨.
담주 고삐 풀린 감제이 보는 건가? 음, 완치 아니면 안 되돌아가.
많이 괜찮아진 거지 나은 게 아니니까.
네. 알겠다. 어. 세 번 더 찍은 것 같다고 조용히 해. 그래도 닉네임이 왜 그래, 이씨. 바꿔, 이씨.
힘내세요 제이님 히읗히읗.
고마워. 아유, 안별님 십만 칠천 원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유, 항상 감사합니다. 리액션을 하고 싶은데 일부러 칠천 원을 더 쓴 것 같으니까 아가리 닫고. 어? 나 그거 있지 않나? 이 캐릭터에 그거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너 말고 깜짝아 뭐야. 얘 고양이 귀 있지 않나?
벽에 그려진 한 폭의 그림자 그마저도 넌 정말 예쁘다.
있어요. 아, 너네가 더 잘하네.
고이 포개진 두 손마저도
아유, 감사합니다.
이대로 더없이 아름답구나. 영원한 시간 속에서
너네는 최면에 빠진다. <laughs> 너네는 내 꼬리에 최면에 빠진다. 잠에 든다. 내가 노래를 할 수 있게 해준다. 내 말을 따른다. 안 되네? 오케이.
감추남.
안녕하세요, 추나림입니다. <laughs>
응, 어림도 없죠?
최면에 빠진다. 누나가 듣고 싶어진다. 감제이 노래는 절대 안 된다.
응, 안 돼, 돌아가.
페, 페, 페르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눈 다시 번쩍 떠짐.
고마워요 누나. <laughs> 감사합니다 누나 감사합니다.
어림도 없지.
아, 알았어. 미안해. 잘못했어. <laughs> 하지마.
노래하고 싶어하는 것 같길래.
이, 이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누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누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살짝 최면 걸리다 노랫소리 듣고 정신 번쩍 남.
아쉽다. 좀만 더 최면 걸고 할걸. 좀만 더.
고양이가 꼬셨다.
소, 솔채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요망한 고양이 꼬리 살랑이지 말라고 했지. 그래도 노래는 절대 안 된다.
어. 아, 아.
꼬리가 살랑살랑.
히, 히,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누나. 후휴.
아직도 노래하고 싶냐고요? 아니요, 저 노래가 뭐예요? 저 노래란 단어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노래가 뭐임? 아니, 궁금해서. 어, 나 그걸 잘 몰라. <laughs> 예, 사람이 되게 얌전해지는 방법이 되게 다양하네. 아,
그럼 그냥 누나.
까, 아! 깜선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 고마 누나 감사합니다.
노래가 뭐냐고?
고마워요.
사장은 당분간 몰라도 되는 거야. 아주 잘하고 있어.
목소리 높, 높이지 말라. 말도 조용히 하라.
저도 줘요 누나.
꼬리 체면이 누나를 부르는 걸. 물음표.
돌 치즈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아랑랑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아! 감사합니다.
어머 누나 타이밍인 건가요?
고마워요.
다시 물음표.
아, 안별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누나. 고마워요. 항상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방송을 지금 거의 거진 이 년 가까이 다 해가는데 아직도 적응이 안 돼.
뭐든 하지 말라고 하면 사장 방송인데.
이게 말이 되나?
그럼 많이 해서 익숙해져야겠다.
해, <coughs> 에, 에, 해랑 해랑 누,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누나.
저는 고양이 소리 듣고파요.
와, 나 이 노래 다 외웠는데 이 노래 부르고 싶지 않아요. 네.
오케이, 그럼 익숙해지게 도와줘야지. 유유 사장 많이 해보고 싶었구나.
아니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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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 했잖아. 왜 내 말 안 들어? 아니라고 내가 방금 말했잖아. 왜 근데 내 말을 안 듣는 거야?
와, 사장님 수금품 미쳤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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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누, 누나,
나도 익숙해지게 도와드릴게.
이, 누나 감사합니다.
키키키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러, 러브 누, 누나 감사합니다.
와, 개썸팍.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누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대출을 위하여. 하...
익숙해져 봅시다.
뭐야, 좀 전에 고막 녹을 뻔. 마이크 좀만 더 가까이 대고 말해줘.
와, 와랄랄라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누나 고마워요. 그
솔직히 팽구들이 사장 말 안 듣는 것보다 사장이 팽구들 말 안 듣는 게 더 많은걸. 그런 의미에서 누나 한 번 더 해볼래?
페, 페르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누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누나.
야, 우냐 울어?
아니라 야.
그스 그청. 감사장과 펭구들은 서로 쌍방으로 말을 듣지 않음.
나라. 아, 이 노래 진짜 좋은데. 조승우님의 꽃이 피고 지듯이란 노래예요. 네, 진짜 좋죠 노래. 그냥 그렇다고요. 제 유튜브에도 있습니다. 네, 그냥 그렇다고요. 네, 정말 좋, 좋죠? 네.
설마 부르고 싶다는 건 아니죠?
아이, 제가 무슨 <laughs> 아, 아이고. 네.
부르고 싶으면 너가 커버한 걸 트는 건 웃겨.
그거는 제 목소리 듣기 싫어서 안 될 것 같아요.
제이야, 이제 취해. 그만.
네.
하아, 오늘 누나 좀 많이 가게 만드네.
그냥 말하면 안 들어주니, 응 뒷북 누나 마이크 가까이 대고.
우리 사장 유 누나 진짜 좋아하구나.
삼만 원 장전했는데. 아까비.
<laughs>
노래 부르려다 말 돌리는 거 봐.
네, 유튜브 가서 들을게요.
미, 민제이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미치.
근데 마크는 언제 봐?
이거 끝나야 보지. 음, 이거 끝나고 이제 마크 좀 간단하게 구경하고 해야지. 이게 먼저니까, 선약이니까.
뱀파이어 놓칠 뻔했네요.
아,
서운할 뻔 꿋꿋하게 막차 탑니다.
삐, <clears throat> 삐, 삐뽀 삐뽀 삐뽀. 아, 삐뽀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누나. 하, 감사합니다 누나 고마워요. 사이렌 제이라니 말이 이상하잖아.
제하 오자마자 뱀파이어 사장님 좋다.
<laughs> 유, 율, 유라 누나 감사합니다 누나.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와, 이 노래 옛날에 진짜 좋아했는데.
사장님 돈 벌고 싶으신가 보다.
아니 노래가 좋다고. 노래가 좋다고. 노래 좋잖아. 노래 좋잖아. 방금 누가 생각났으면 개추. 와, 나 이거 무조건 불러야겠다 조만간. 노래방송 하면 이거 무조건 부른다 진짜. 제일 먼저 부를 거야.
나 타이밍 좋았나봐요. 일단 누나 감사합니다. 맛있다.
아 잠깐만, 다음 주 스케줄표 설정 수정해야겠다. 안 되겠다.
원래 다음 주에 노래방송 없었거든.
원곡 버전은 아닌 것 같은데 부르신 분 누구인지 알려줄 수 있을까요?
이창성, 이창섭 님이요. 네.
아니 일단 완치됐다고 소리 들으면 고.
아, 다음 주 <clears throat> 저맘때쯤이면 무조건 완치돼요. 저 요즘 방송 안 할 때면 말을 한마디도 안 해요. <laughs> 진짜로. 디코방 들어가서도 말을 잘 안 해요. 음. 내가 이렇게 노래를 갈망하게 될 줄이야. 안 되겠다. 다음 주는 탑골 노래방이다. 안 되겠다. 못 참겠다. 다음 주엔 탑골 노래방 무조건 한다.
이게 무슨 소리죠? 사장님.
아, 왜? 어, 왜 나 뭐 잘못했는데? <laughs>
아 그럼 또 노래방 가고 싶어지는데.
움찔하는 게 개웃기다고? 내가 웃겨? 나도. 다음 주 금요일은 탑골 노래방입니다. 네.
어? 다음 주에도 누나 소리 듣고 싶을 듯.
더, 더 더블 드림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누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누나. 고마워요.
가진 게 그리 많지 않아. 어쩌면 많이 부족할지 몰라. 가끔 나와 다투기도 하겠지만
소주 마렵다. 아, 근데 진짜 술 먹고 싶다.
주위를 둘러보면 내게 나보다 좋은 사람
아, 네, 네, 네. 근데 얘들아, 만약에 다음 주까지, 다음 주 토요일까지 다 나으면, 아이씨.
내가 먹어야지. 히읗 시오키읒.
<laughs> 자, 다음 주 토요일까지 나으면 소주 가능? 아, 맥주 한 잔 가능? 어떤데? 안 나으면 어떡할래?
함께 맞아줄게.
<laughs>
힘든 일이 있어도 기쁜 일이 있어도
나을 거야. 음. 아, 나. 안 나오면 안 먹으면 되지, 씨.
물론 모든 걸 다 줄 수는 없지만 작은 미소 짓게 해줄게.
나으면 바로 축배 들어야지.
무슨 일이 있어도 너의 편이 돼줄게.
아우, 살에 걸렸다.
와, 흉분양이. 제아.
세상이 그리 쉽지
의사쌤이 다 나았다는 말 하면 괜찮아요.
아, 당분간 말도 안 해야겠네.
함께 가면 돼.
<laughs> 주댕이 열지도 못하겠네.
토요일날 랜덤 먹방 할 거 아니었나? 거기에 술 넣어줄게요.
예?
사장 사장. 물 마시는 건 얼마예요? 기침하시는데 물 한 번만 마셔줄래요?
물 마시네 돈이 왜 필요해? 물 그냥 마시고 있어. <laughs> 그만해. 물 더 갖고 오긴 해야겠다. 물 한번 갖고 올게요. 음, 한번 가져올게. 아니, 노래를 안 하니까 진짜 마렵긴 하더라. 음. 딸국질 끝이냐고? 끝이죠.